네, 이렇게 K 4장을 찾아봤습니다. 링크 좀 지워주고 천만에 K 4장으로 당신이 거래보내 볼게요. K 4장을 뭐라 그러냐면요. 아, 이게 원래는 이제 K가 아니고 퀸으로 하려 했어요. 츄가린은 여왕이니까. 하지만 지금 제가 여왕 카드가 퀸 카드가 안 보여가지고 잃어버렸는지, 그래서 눈에 이제 바로 띈 킹으로 K로 대체를 했습니다. 한 점은 뭐 이렇게 알면 되고요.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단 이제 K 4장으로 말고는 여러분들 보이지 않는 곳으로 가서 카드를 한 장 이렇게 뒤집을 겁니다. 한 장을 내가 뒤집어 봤어요.
한 카드 뒤집었어요. 한번 맞춰볼래요? 스페이드? 하트? 클로버? 다이아? 아마 맞췄는지 모르겠어요. 카드를 확인해보면 뒤집어져 있던 카드는 정확하게 스페이드 카드네요. 와우. 맞췄나요 혹시? 맞췄냐 안 맞췄냐? 맞췄으면 정말 대단한 거고, 틀렸으면 기회를 더 드릴 거니까 또 다시 한번 더 도전하면 돼요. 자, 제가 지금 어떤 카드가 지워져 있죠? 스페이드? 확실해요? 확인해볼까요? 지금 확인해보면은 스페이드가 아니고 하트 카드가 지워져 있어요. 하트 카드가 이렇게 지워져 있는데 스페이드를 골랐으면 틀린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뒤어있는 카드가 어떤 카드일까요? 하트? 라고 말했으면 여러분들은 저한테 또 틀린 겁니다. 이번엔 클로버 카드가 뒤집어져 있네요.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워하셔가지고 제가 좀 쉽게 드리려고 해요, 문제를. 마지막 문제예요. 마지막 문제 맞추면요, 제가 칭찬을 해드릴게요. 잘 보고 맞추셔야 돼요. 카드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떤 카드를 뒤집었나요? 다이아몬드? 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은 저한테 틀린 거예요. 왜냐? 모든 카드 다 집었거든요. 지금 모든 카드가 다 집어져 있게 돼요. 진짜로 너무 아쉬워하는 것 같아서 진짜로 문제 하나 더 낼게요. 이 카드 혹시 뒷면 기억나세요? 어떤 거였는지? 기억나요? 빨간색이었다고요? 그랬다면 여러분들은 저한테 또 틀린 거예요. 왜냐면요, 방송 1주년 정말 축하합니다. 축하드리고, 기억하고 준비하면서 정말 재밌었어요, 나름. 오랜만에 이런 맛을 또 짜보고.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거. 생일 때를 또 기대해주세요. 우리 츄가린 생일 때, 거왕 생일 때 한번 합시다, 마크에서. 그래서 오늘 1주년 정말 축하드리고, 아직 영상 끝나지 않았으니까요. 마지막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시작합니다. 뿅!
안녕하세요. 단세포군입니다. 네. 1주년 그리고 1,000팔로워 달성 축하드립니다. 네. 저도 아직 <laughs> 1008팔로워는 아직 달성을 못했는데, 트위치 포함해가지고 1주년 그리고 치지직에서만 순수 1000팔로워 달성하신 거잖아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뭐 2주년, 3주년, 뭐 몇 주년 더 하겠지만 그동안에 진짜 건강 잘 챙기시면서 건강하게 방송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건강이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네, 계속 즐거운 방송하시고 너무 어렵다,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좌절하지 마시고 주변에 있는 분들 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하고 있으니까요. 응원 받으시면서 앞으로 계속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단세포였습니다.
가린이의 1000일 및 1주년을 축하합니다. 사실 우리가 본 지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축하해줄 건 축하해주자고. 처음에는 되게 밝고 명랑하고 재미있는 친구구나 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 되게 가깝게 다가오려고 하고 같이 하고 싶어 하고. 하지만 이제 좀 지나니까 또 재미있기도 하고 남을 생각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지내다 보니까 얼마 되지 않은 시간이지만 꽤 친해졌다고 생각해. 그래서 이렇게 영상 편지를 남긴다. 1년 동안 너무 방송 수고 많았어. 앞으로의 너의 발자국을 또 응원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야. 화이팅하고 다시 한 번 더 1008 1주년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계속 볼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어. 안녕.
와, 이게 무슨 파티야? 뭐? 가린이 1주년 파티라고? 와, 그러면 내가 인사 한번 해주러 가야 되겠다. 으차! <laughs> 아, 가린이가 벌써 1주년이라니 너무 축하할 일인데 내가 축하 한마디 해줄게.
아, 가린아, 방송 1주년 너무 축하해. 우리가 알게 된 지 벌써 한 달이 되었는데 매일 혼자 방송하고 있던 나였는데 너가 찾아와서 친구하자고 손 내밀며 덕분에 나는 많은 좋은 사람들을 사귈 수 있게 되었어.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이제는 너도 안 좋은 생각 그만하고 너의 주변에 있는 좋은 사람들 보면서 앞으로는 이전보다 더욱 즐겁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어. 너의 1주년을 넘어서 5주년, 10주년까지 즐겁고 행복하게 방송할 수 있도록 옆에서 같이 내가 응원할게. 1주년 너무너무 축하하고 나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 뿅!
와, 안녕하세요, 가린님. 와, 벌써 방송 1주년이라면서요. 아, 소식 듣고 깜짝 놀랐잖아요. 그래서 막 영상 편지 이제 쓰려고 왔어요. 아, 이번에 요즘에는 자주 못 뵙지만 그래도 가린님 만나서 너무너무 좋았고 가린님 이제 제 방송에 막 찾아와 주시고 그래서 완전 완전 감동이었잖아요. 내 방송에 맨 처음 와주신 첫 번째 스트리머라고나 할까? 그래서 가린님 처음에 왔을 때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무슨 스트리머 완전 대기업인가? 막 이러면서 대기업분이 갑자기 내 방송에? 이러면서 왔는데 나중에 이제 좀 친해진 건가? <laughs> 아무튼 나중에 같이 친해지게 돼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막 엄청 친해진 건 아닌 걸 수도 있겠지만 좀 더, 더, 더 많이 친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치즈는 먹는 거 금지예요. 알았죠? 절대 절대 금지야. 절대 절대 안 돼요. 아시겠죠? 그거는 방송 1주년이어도 금지야. 그러니까 앞으로도 더 막, 많이, 많이, 많이 방송하고 더 막 성공해야 돼요. 아시겠죠? 가림님 내가 항상 응원할게요. 화이팅!
어, 추장, 방송 1주년과 1008월 너무 축하해. 영상 편집을 처음 해보는 거라 적응이 안 되네. <laughs> 그래도 추장을 치지직에 와서 처음 보고 너무 좋은 방송을 해주는 사람이라 잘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 추장 방송을 바빠서 내가 자주는 못 가더라도 항상 안 보이는 곳에서 알림이나 뭐 다른 게 떠도 몰래 몰래 뒤에서 보고 응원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잘 부탁해. 추잡한 스머 딴절이.
안녕하세요, 가린님. 저 강여웅입니다. <laughs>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렇게 가린님의 1주년을 축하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네요. 1주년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츄가린님. 팔로우 1000명이랑 방송 1주년 너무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더 방송 번창할 수 있길 바라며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마순입니다. 츄가린님의 방송 1주년 및 팔로우 1000명 달성을 축하드립니다. 1주년 동안 방송하시면서 이런 일 저런 일 많았지만 잘 이겨내고 여기까지 온 거 정말 대단하고 리스펙합니다. 앞으로 1주년, 2주년, 10주년까지 롱런하시고 오늘 하루 팬분들과 행복한 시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츄가린 화이팅!
가린 언니의 1000팔로워와 방송 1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우! 우리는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런 큰 소식, 기쁜 소식을 나눌 수 있는 사이가 돼서 너무 기쁜 것 같아. 앞으로도 이런 기쁜 일, 슬픈 일, 모든 일이든 같이 나눌 수 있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어. 언니 덕분에 내 방송 많이 성장한 거 알지? 앞으로도 잘 지내자. 완전 축하해. 안녕.
안녕하세요, 가린님 반갑습니다. 드크입니다. 꽤 오랜만인 것 같네요. 방송 1주년이라는 이야기 들었습니다. 방송 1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가린님을 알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이렇게 경사스러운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 굉장히 기쁘네요. 가린님, 앞으로도 방송이 순조롭게 흘러가길 바라며 다시 한번 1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추아 가린님 안녕하세요. 저 매니저 타이머입니다. 제 목소리 듣는 건 처음이시겠죠? 저희 추대장님이 벌써 1000 팔로우를 달성하고 1주년이 되었다니 정말 축하드립니다. 가리님의 방송을 처음 볼 때 그냥 평범한 발로란트 스트리머구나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지금은 가리님 매니저로 활동하고 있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보다 저희 매니저들이 준비한 1주년하고 1000 팔로우 서프라이즈는 어떠셨나요? 가리님 몰래 준비하다가 들킬 뻔하기도 하고 몰래 한다고 DM으로 한 명씩 보내야 해서 2일 동안 홍보밖에 못했어요. 영상 편지랑 롤링페이퍼 그리고 이것저것 준비하느라 너무 바빴는데 이제 자유가 되었네요. 기말은 아니지만 사실 영상 편지할 때 어떻게 할지 몰라서 일단 마크 팬 아트 만들고 있던 거에 영상 녹화해서 했는데 괜찮나요? 영상 녹화는 처음이어서 조금 오류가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우리 마음 너그러우신 추대장님은 양해해 주실 거죠? 전 양해해 주실 거라 믿을게요. 아무튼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모습으로 재미있고 사고 없는 방송 많이 부탁드립니다. 계속 하셔서 1만은 찍으셔야죠. 술은 적당히 드시고요. 다시 한번 방송 1주년과 조금 늦었지만 1000 팔로우를 축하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슈바!